십구 년 십일월 십일일 월요일이고요. 예, 지금 보고 계신 나무는 오가피나무, 오가피나무입니다. 예, 오가피나무는 예, 관절염 예방에 좋고요. 그 다음에 당뇨병, 간기능 개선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예, 어젯밤에 예, 겨울을 알리는 예, 비가 좀 심하게 내렸죠. 예, 천둥 번개를 동반해서 예, 엄청 비가 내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열매가 깨끗이 씻겨져 나가는데, 이 나무는 작년에 가지가 너무 무성해서 예, 가지를 좀, 어, 전지를 좀 많이 해줬어요. 그랬더니 열매가 예전에 비해서 깨끗하게 열렸어요. 아주 탐스럽게 열렸죠? 예, 오가피 열매. 오가피 열매가 이렇게 생겼답니다. 예, 보면은 아주 탐스럽게 열렸죠. 예전에는 뭐라고 해야 되나, 이 쭉정이가 많았었는데 올해는 쭉정이가 별로 없이 아주 탐스럽게 열렸습니다. 오가피 열매, 이게 조금만 더 있으면은 어, 벌써 열매가 막 이렇게 떨어지려고 하거든요. 조금 일찍 수확을 했어야 되는데, 예, 서리가, 서리도 내렸고, 예, 겨울비도, 겨울을 알리는 비도 내려가지고, 예, 오늘 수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다른 해에 비해서 정말 탐스럽게 열렸어요. 아주. 여기도 보시면은, 예, 이렇게 열렸죠. 다른 때 같으면은 요렇게, 이렇게 쭉정이로 변한 것들도 많았었는데, 예, 웬만해서는 이렇게 탐스럽게 열렸습니다. 예, 봄에는 오가피 순을 따가지고 예, 무쳐서 먹고, 그 다음에 가을에는 이렇게 열매를 따서, 어, 효소를 담가 먹으면은, 예, 저도 몰랐는데 올 초에 아, 아버님이 담가 놓은 오가피 효소가 있어가지고 이게 무언가 하고 봤더니 오가피 효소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뭐라고 해야 되나, 막 고급 포도주? 그런 맛이에요. 아주 맛있고 새콤달콤하니 맛있습니다. 이게 오가피 효소가.
예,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오가피, 오가피 열매를 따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이 오가피 나무는 또 잘라가지고 삼계탕 끓여 먹을 때 넣고 먹기도 하죠. 예, 그러면은 오가피 열매 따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오가피 열매 딸 때는 이렇게 보시면은 가시가 두껍기 때문에, 예, 가시가 두껍죠. 이렇게 찔리면 아픕니다. 이거 예, 아프기 때문에 항상 <coughs> 오가피 열매 채취할 때는 이런 가죽장갑을 예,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가죽장갑. 예. 예, 그러면 이렇게 가죽장갑을 착용하고 예, 정말 아주 탐스럽습니다. 오가피 열매.
예, 이렇게 해서 제가 저 꼭대기 부분만 빼고서 예, 거의 수확을, 어, 오가피나무 한 그루에서 수확을 거의 다 했는데 지금 거의 요 한 상자 정도 했습니다. 예, 나머지는 예, 제가 촬영을 끝내고 사다리를, 사다리를 타고서 예, 저거는 따야 되겠고요. 예, 우선 여기 보시면은 예, 한 상자를 땄는데 예, 보십시오. 오가피나무 열매 아까 전에도 봤지만 정말 탐스럽게 열렸죠? 예, 요거를 일 대 설탕과 이 오가피나무 열매를 일 대일로 해가지고 효소를 담그면은 정말 맛있습니다. 혹시 집에 예, 오가피 열매가 있으신 분들은 한번 효소를 담가서 드셔보시고, 어, 오가피나무 열매가 없으신 분들은 예, 어, 나무 열매, 어, 오가피나무 열매를 집 주변에 한 그루 심어, 어, 두셔가지고 예, 봄에는, 어, 오가피나무 순, 그 다음에 뭐 여름에는 나무 잘라가지고 삼계탕 끓여 먹을 때도 유용하게 쓰고, 그 다음에 또 가을에는 이렇게 열매를 채취해서 예, 관절염 예방에 좋은 예, 효소를 담가서 한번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